홀리베리 왕국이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이제는 왕국에 돌아갈 때가 됐나 봐. 어서 왕국으로 가보자.
풍류와 낭만의 도시, 달콤한 홀리베리 왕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<laughs> 왕국의 활기가 그칠 줄 모르네. 연회를 열어다오. 함성을 질러라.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. 내가 앞서가겠다. 두려워 마라. 내가 이 싸움을 승리로 이끌 것이다. 새 친구를 사귀는 건 이기는 것만큼 기쁜 일이지. 쿠키런 킹덤!